해남은 임진왜란 때 명량해전에 이어 한말 마지막 의병운동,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등 언제나 항일의 최전선에 서 있었습니다. 항일운동 최전선에 섰던 이들은 해남에서 땅을 일구며 묵묵히 살았던 민초들이었습니다. 이곳 376위 해남 항일운동 순국열사 애국지사가 모셔진 해남광장, 만남의 광장 이곳은 항일운동 민초들의 혼의 공간이자 해남군민이 함께하는 역사의 동행 공간이 되었습니다. 합동추모제 오늘 진행을 맡은 해남군민 김미화입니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18회 해남 항일운동 순국열사 애국지사 합동추모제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항일운동 최전선에서 나라를 지키고 구하기 위해 희생됐던 376위 해남 항일운동 순국열사 애국지사분들의 넋을 위로하는 추모제향 봉행하겠습니다. 추모제향 집례는 향교 유림분들께서 집전해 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해남 항일 독립운동 희생자 추모제향을 올리겠습니다. 먼저 본 추모제향에 선정되신 제관을 호명하겠습니다. 호명되신 제관께서는 회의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존칭은 생략합니다. 조헌관 해남 항일 독립운동 희생자 추모사업회장 전주인 이기룬, 아헌관 본사업회 유족회장 이천인 서정복, 총헌관 본사업회 부회장 반남인 박종서, 집례 해남향교 산이면 지회장 김혜인 김영종, 찬인 해남향교 사무국장 방산인 김웅, 축관 해남향교 청년회 총무 밀양인 손은수, 봉작 해남향교 보존계장 서초긴 명재규 봉로전작 해남향교 청년회장 해남인 윤진아. 모두 올라오시고. 찬인은 먼저 축관과 제집사를 인도하여 예의에 나가 재배 후 관세하고 강보하십니다. 네. 축관과 제집사를 인도해서 재배 후 재배하시고 관세하고. 예, 다 풀었어요. 제 집사는 재배 후 관세로 동참하시면 됩니다.
국궁계
관세하세요. 전편례를 행하겠습니다. 찬인은 초헌관을 인도하여 예의에 나가 배하시오. 봉향과 봉로는 예의에 나가 헌관의 좌우에 배하시오.
가운데 항상
기도하세요. 자, 삼상향 하시오. 삼상향.
삼상향.
좀 당겨주세요. 축관은 예의에 나가 폐비를 헌관에 대주고, 헌관은 헌패 후 축관에게 주면 축관은 회비를 받아 신위전에 올리시고 초헌례를 행하겠습니다. 공작은 술을 따라 초헌관에게 주면 초헌관은 헌작 후 전작에게 주고 전작에게 주고 전작은 술잔을 신위전에 올리시고 네, 독주하겠습니다. 축관은 초헌관의 좌측에서 동향 궤하시고 참제자 모두 궤하시고 예, 무릎 꿇으십시오.